안녕하십니까. 일거영득 최영득 원장입니다. 우리가 영재학교에 정신이 없던 사이 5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5월 말까지 전국 20개 과학고 전형이 모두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과학고는 사실 영재학교라던가 전국 단위 자사고와 다르게 사실 우리 지역에 있는 것만 알면 되죠. 그런데 제가 전국의 20개의 과학고 친구들과 함께 자기소개 써보고 뭐 카이스트 등등등 보내보고 나니까요. 이 20개를 전부 다 알게 되면 서로 다른 학교에 있는 어떤 정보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20개의 분석을 한번 해보고요. 우리가 과연 거기서 과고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건지, 또한 과학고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 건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과학고 분석 방법은 크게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로요, 정원이 변했나 안 변했나. 두 번째로요, 일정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각 전형을 넘어갈 때마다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세 번째로요, 우리가 사실 서울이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수학과 과학 내신은 어떻게 반영이 나오지 않지만 몇몇 지역에서는 수학, 과학 내신 반영하는 방법들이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보면서 아, B가 있으면 이게 좀 위험하겠구나, 이렇게 반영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서류 특징인데요. 전국에 있는 과학고마다 영재기록, 수상실적, 3학년 행특에 대한 반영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함께 소개드리겠습니다. 전국의 과학고 20개가요. 올해는 똑같은 정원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변화가 없나 했더니요. 사실 변화가 세 군데 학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늘어난 것도 있고 줄어든 것도 있죠. 자, 먼저 늘어난 것은 전북과학고입니다. 한 반이 16명으로 되어 있는데요. 4개 반에서 5개 반으로 한 반을 늘렸어요. 네, 그리고 전북과학고가 올해 64명에서 80명으로 16명이 증가됐습니다. 이 전북과학고는요, 지금 안내되고 있는 것이 앞으로 1년, 2년 사이에 계속 늘려서 6개, 7개 학교까지 늘리겠다라고 발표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늘었으니까 줄은 데가 있겠네요. 어딜까요? 바로 전남과고와 충남과고입니다. 두 과고는요, 지금 인원수를 보시면 정확하게 8명, 8명씩 줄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한 반, 4개 반에서 2명씩 인원을 줄인 거죠. 한마디로 반 정원을 줄인 겁니다. 18명에서, 20명에서 18명으로, 18명에서 16명으로요. 그리고 전남과고는요, 올해 전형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내년도에는 2명 더 줄일 계획입니다. 인원이 줄으면 사실 공부하는 친구들한테는 더 공부할 수 있는 나만의 집중도가 높아질 테니까 효과적이겠죠. 하지만 내신 따기 어려운 것도 있으려나요? 과학고니까 아무튼 그런 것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진학할 때, 입학할 때 저 인원이 줄어든다는 것은 경쟁률 상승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체크 포인트다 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반 정원이 얼마큼 차이 나는 거야? 라고 생각할 텐데요. 왼쪽에 보니까 대구 1과고와 대전 동신과고가 있어요. 그런데 80명인데요. 보니까요, 한 반은 4개 반, 한 반은 정원이 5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구 1과고 같은 경우엔 20명 정원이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80명이지만 동신과고 같은 경우엔 5학급을 운영하게 되죠. 이렇게 차이점이 보여집니다. 그쵸? 자, 두 번째로 넘어갈까요? 자, 두 번째에서요, 나오는 것들은 각 학교가 1단계, 2단계, 3단계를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국의 모든 과학고는 세 개의 단계를 진행합니다. 서류, 그리고 면접 혹은 면담이라고 표현하는 것과 마지막에 소집 면접, 창의 면접으로 표현되는 세 가지 과정으로 진행이 돼요. 하지만 진행하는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대표적으로요. 제가 빨간 박스를 지금 해놨는데요. 인천과고, 진산과고, 대전 동신과고, 경남과고, 창원과고, 이 학교들은요. 1단계 선발을 우선 서류하고 내신으로만 판별합니다. 그러면 이 학교들은 내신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다른 학교들은 혹시 내신이 조금 안 좋더라도 소집 면접이나 아니면 면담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야기를 짠해서, 그쵸, 우리 내신을 뒤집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이렇다는 거죠. 이 충북과고하고 창원과고는 올해 2단계, 3단계 선발 배수를 좀 바뀐 학교로도 좀 포인트가 있는데요. 왼쪽에 충북과고 보시면요. 대부분의 학교가 1.5배수인데요. 충북과고 1.5배수였는데 1.8배수로 선발합니다 라고 내용이 올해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1단계에서 성적평가와, 그쵸, 면담까지를 같이 진행한 다음에 첫 번째 탈락자 및 합격자를 만들고 그 다음에 창의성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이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 창원과고를 보니까요. 1단계 모집 배수가 원래 3배수였거든요. 2.5배수로 바뀌었고요. 밑에는 1.7배수, 8배수, 1.6배수 내로 바뀌었습니다. 뭐 배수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뭘 비교한다? 그쵸? 1단계 서류 평가를 하고 2.5배수만 남기고 나머지는 탈락이 되는 거죠. 그리고 2단계에서 면담을 하고 다시 탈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순간마다의 단계가 모두 중요하다라는 두 학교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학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사실 세 군데 학교가 내년도에도 우리도 3단계로 할 거야 라는 것을 올해 2026학년도에 공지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경기북과고가 내년도 2027학년부터는 1단계 선발을 3, 5배수, 2단계를 2배수, 3단계 마지막 뽑을 거예요 라고 해서 세 개의 단계로 나눌 것을 설명했고요. 부산과고랑 부산 1과고도요. 둘이 똑같이 1단계 하고요. 2배수를 뽑은 다음에 2단계에서 1.5배수 다시 한번 더 뽑고 마지막 최종 선발하겠다라는 안내도 있습니다. 그런데 힐끔힐끔 보니까 부산과고랑 부산 1과고는 내신도 뭔가 변화가 있네요. 뒤쪽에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한번 경쟁률로 가볼까요? 각각의 되게 독특한 경쟁률의 변화가 있었었는데요. 지역별로 상당한 흐름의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일단 서울은 크게 변화가 없었습니다. 올해는 약간 줄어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영재학교가 줄었기 때문에 영재학교 지원자가 줄어들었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과학고까지 영향을 미치겠죠. 하지만 지방에서 지금 현재 의대 정원이 늘어나는 것만큼의 타격은 크지는 않아요. 지금 무슨 뜻이냐면요. 서울을 제외한 혹은 수도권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요. 인원수가 많이 감소했습니다.
경기하고 인천은 좀 다르게 볼 거예요. 왜냐하면 경기가 인원수가 줄어든 것은 의대 영향도 있겠지만 사실 경쟁이 너무 높아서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은 줄어들었지만 진산이 늘어나서 눈치 싸움 한 거고요. 그쵸? 자, 그런데 그러면 경인 수도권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다 줄어들었냐? 또 그건 아닙니다. 재밌는 것은 영재학교의 스타트가 된 학교였습니다. 어디냐면 우리 부산. 그래서 신기하게도 부산, 울산, 경남, 창원은 의대에 상관없이 인원수가 늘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 외의 지역은 인원수가 상당히 많이 줄었죠. 충남과고도 늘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인데요. 충남과고는 그 지역의 학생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경쟁률도 재밌는 포인트인데요. 올해는 어떻게 될 것이다? 아무래도 영재학교의 영향 플러스 지금 학생들이 의대 선호도가 확실히 높다 보니까 인원수가 감소하긴 할 것 같다인 겁니다. 이 부분들을 일반고 가는 것보다 과학고 하는 게 낫겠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얼마큼 많이 커버해 줄지 궁금합니다. 지켜보죠. 자, 영재학교 경쟁률에 대한 부분은요, 제가 여기 유튜브 뿅 띄워놨으니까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인원수, 그다음 경쟁률, 특히 경쟁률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거 체크해 두십시다. 자, 이제 내신인데요. 내신이 올해 변한 학교는 두 군데입니다. 그런데 이 두 군데에 뭐랄까요? 표정 관리가 조금 묘하게 되는데요. 물론 우리 1학년 내신을 모두 A 맞은 친구라면 큰 문제가 없겠지만 지금 이 두 학교는요, 사실 이번에 내신을 반영한다 라고 했던 대전 지역에 있는 동신과고는요, 오히려 반영하기는커녕 3학년 2학기 내신을 없앴고요. 충북과고는 조용했었는데 갑자기 3학년 1학기를 기준으로 최근 4학기, 한마디로 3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그리고 1학년 것까지 반영해버리는 전형 변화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충북과고 뿅 이렇게 된다는 거죠. 3학년 1학기를 기준으로 자유학기를 제외한 최근 4학기 수학과 교과 정책을 씁니다. 이런 거죠. 자, 이 변화는요, 앞으로 점점 있을 것 같은데요. 내용 보시면 인천, 부산, 대구 사실은 요번에는 변하지 않았지만 모든 학교들의 표현이 점점 중 1학년 1학기부터 최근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우리 조기 진급자, 한마디로 2학년 조기 진급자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표현이긴 한데요. 우리 3학년들에게도 앞으로 변할 거야 라는 것을 예고하는 어떤 시그널이 된다는 거죠. 실제로요, 올해 2026 전형들을 뒤져보니까요, 먼저 경기북과학고가 2027학년도에는 우리도 1학년 거 반영할 거예요 라고서는 강조를 해놨고요. 그리고 우리 부산, 그 다음에 부일과고, 그리고 경남과고, 창원과고 등등등도 강조, 강조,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2028학년도 친구부터 변할 거예요 라고 안내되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요, 서류 특징이 있는데요. 우리가 자기소개서 쓸 때 사실 조심조심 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 우리 1학년, 2학년들 같은 경우엔 이 영재원 기록, 그리고 내가 상을 타는 게 도움이 되는 거야, 이런 생각들 하셨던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과학고는요, 각 지역마다 영재 기록, 수상실적, 3학년 행특에 대한 공개 여부, 한마디로 고등학교로 전달되는 여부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눈여겨보시면 도움이 될 거다인 겁니다. 먼저 추천서는요. 충북과학고에 우리 AI 전형에 3명을 선발하는데요. 이 친구들만 수학, 과학 한 장, 그리고 정보선생님 한 장, 두 부가 필요하고요. 그 외에는 모두 한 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도 보니까요. 예를 들어서 세종과학고, 한성과학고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다 제외인데요. 이런 학교도 있네요. 제주과고입니다. 자, 제주과고에서는 아예 요 표를 보여줬는데요. 보이시는 표 때문에 학교에서 이건 넣고 이건 빼세요. 이런 설명들이 있으면서 각각 학교가 달라집니다. 자, 제주과고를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3학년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을 제외하세요. 영재 기록사항을 제외하세요 라고 써있네요. 그럼 뭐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잘 보니까 수상 제외가 안 눌러졌어요. 자, 그러면 수상 제외랑 수상 다 보입니까? 아닙니다. 제도가 바뀌어서 수상 제외를 하면 한 학기당 한 개만 보이게 돼요. 자, 그런 지역들은 잘 눈여겨보고요. 내가 이번 학기에 어떤 것을 넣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 과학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저는 그 부분을 충남과학고에서 보여준 신입생 과제, 그리고 전남과학고에서 보여준 신입생 입학 전 프로그램 운영 계획에서 딱 볼 수가 있습니다. 느낌이 팍팍팍팍 온다는 거죠. 첫 번째로요. 공부해놓죠. 어떤 공부해놔야 돼요? 자, 보니까요. 오른쪽에 오기 전부터 시작해서 벌써 물화생지 수학에 대한 수업들이 왕창 진행됩니다. 우리 친구들 공부, 공부, 공부해야죠. 왜냐하면 이 내용이 우리 면접 때에는, 최종 소집 면접 때에는 분명히 창의성 면접에서 활용이 될 거고요. 그 전에 면담 때에도 우리가 정확하게 수행평가를 잘했는지, 자소서에 혹시 수학 과학적인 개념에 오류가 없는지 등을 물어볼 때 활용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학습하는 거, 학습하는 거, 학습하는 거 영작이 끝났다고 쉬지 말고 하자. 첫 번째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요. 수학 자율과제, 과학 자율과제 등등 R&E 등등 다양한 표현이 나오는데요. 뭐 하자는 거죠? 실험하고 포트폴리오 쓰고 보고서 쓰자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채워야죠. 그래서 우리 과학고 자기소개서에 녹여내죠. 특히 영재학교와 다르게 과학고 자기소개서는 수학, 과학 각각 분야에 나눠서 들어간다고 알고 계시죠. 그래서 혹시 이 부분이 부족하다면 빨리 채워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독서도 우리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독서도 해놓는 것, 특히 우리 진로 관련 독서는 더더욱이 좋겠죠. 이 부분도 신경 쓰도록 합시다. 이제 이 부분이 된다고 하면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건 대부분이 면접이기 때문에 자소서를 잘 쓰고 나의 스토리를 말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겠죠. 언제나 최영득 원장이 함께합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